공 마사지 해주는 건 사실 가장 효과적입니다. 근데 이거 이상근을 이 스트레칭, 공 마사지를 하려면 위치가 어딘지 잘 모르시죠? 자, 위치 제가 알려드릴게요. 주머니 생각하시면 돼요. 주머니. 우리 주머니 이렇게 딱 넣잖아요. 손을 보세요. 주머니 딱 넣잖아요. 그러면 주머니 넣을 때 이 옆에 엉덩이 뼈가 있어요. 주머니 옆에 바로 옆에 딱딱한 부분 있죠? 거기가 기준이에요. 이게 고관절인데 그 고관절보다 약간 위쪽입니다. 너무 깊이 위쪽도 아니에요. 딱 그 딱딱한 뼈에서 살짝 위. 어.
뒤로?
손가락 두 개 정도 위. 어디냐면요. 여기 보면 주머니 있죠? 주머니 옆에 보면 딱딱한 뼈 있죠?
네.
딱딱한 뼈에서 그냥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. 살짝 위.
아, 뒤로 간 다음에 위요.
네. 이 주머니에서 뒤로, 뒤로 요만큼 간 다음에 뒤로 얼마나 가냐면요. 손, 손바닥 하나만큼만 가면 돼요.
아,
그리고 여기서 손가락 두 개만큼만 올라가면 됩니다.
아, 거기가 이상근?
네, 여기가 이상근이에요. 그래서 요렇게 이 공을 여기에 대고 쫙 왼쪽 다리가 저릴 때 왼쪽이에요. 여기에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. 옆으로 편안하게. 그쵸? 느낌 와요?
마사지, 공 마사지.
그죠? 여기서 조금 더 편하게 하려면 상체를 조금만 세워보세요. 팔꿈치로. 그치, 그치, 그치. 요 상태에서. 그쵸?